은행나무에 임남수 장군님의 영혼이 들어있나요?
예, 임남수 장군님이 공자님을 그리워했고 이때 바로 공민왕 때 이 신돈에 의해서 유교 성리학이 들어와요. 임남수 장군님 또한 마찬가지로 유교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유교인들만 바로 은행나무를 두 그루를 심으니까요. 그리고 임남수 장군님은 공자님을 그리워하시면서 심은 나무에는 임남수 장군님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 그 영혼이 바로 이 은행나무에 묶여 있다는 점이죠. 그래서 육백칠십 년 동안 국난이 있을 때마다 은행나무는 울었다고 해요. 임남수 장군님께서 바로 이 한반도 동이족을 지키고자 알리고자 울었다고 해요. 꼭 그 무슨 일이 생기면, 생기기 전에. 여기에 있는 두 은행나무는 나라에 큰 변이 생길 때마다 울었다고 해요. 특히 천구백십 년 한일합방 때, 또 육이오 때 울었다고 해요. 그 하늘이 우는 거 못 보셨죠? 특히 일제강점기 때는 일본인들이 이 나무를 베려고 하였으나 나무에서 큰 천둥과 같은 소리가 빵 울렸대요. 그래서 일본인들은 겁이 나서 줄행랑을 쳤다고 해요. 왜 그러냐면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 은행나무를 보면 암수가 있고 궁합이 너무 좋아요. 육백칠십 년 동안 같이 살게 되면 안 질려요. 그런데 이 육백칠십 년짜리 두 은행나무는 육백칠십 년 동안 너무 사랑으로 서로 감싸주고 있었는데, 그때 바로 일본 놈들이 이 나무를 베려고 할 때 한 숫나무가, 한 암나무가 우렁찬 소리로 내 짝 베지 마라 하듯이 큰 소리를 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베지를 못하다 보니까 참 신기한 일이에요, 이런 부분에서는. 그 다음에 두 그루의 은행나무는 암수 한 쌍인데 좌측에 보이는, 이제 좌측에 보이는 숫은행나무, 우측에 보이는 암은행나무. 특히 가을이 되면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암은행나무에는 부부금실이 좋아서 그런가 은행이 수두룩하게 열려요. 그런데 아까도 말씀드렸죠. 너무 작아서 먹지를 못해요. 그래서 부부금실이 좋더라도 좀 큰 것 좀 연그러 주세요. 그러면은 실컷 먹게. 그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승모각 은행나무 아래서 제를 올리고 간절히 기도하면 소원도 이루어지나요?
승모각은 하나의 종교이자 하나의 믿음이고 하나의 유교의 기도터예요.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너무 안타깝게도 이 사당이 사당으로만 알고 기도터라는 것을 너무 모르고 있다는 점이죠. 우리는 어려운 일이 생길 때 조상님 앞에 초를 피고 향을 피워 항시 기도를 했어요. 그러나 너무 안타까운 것은 불교나 기독교만 종교로 알고 있고 유교가 종교라고 생각을 못했다는 점이죠. 우리는 어려울 때 내 조상님 명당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를 얼마나 많이 했는지 몰라요. 대소사가 있으면 조상님에게 먼저 고하고, 큰 복이 있을 때는 조상님에게 먼저 고하고, 항시 조상님에게 큰 일이 있다던가 큰 애화가 있다던가 했을 때는 꼭 먼저 고했던 데가 바로 사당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교는 개개인의 종교를 다 갖고 있었다는 점이죠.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천이십삼 년 공씨 문중도 봐도 사당이 종교인 거를 모르고 있다는 점이죠. 그래서 이 프로를 본 공씨들은 사당은 종교이다. 우리가 기도를 하는 곳이다. 모든 자가 와서 기도를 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심지어는 오산 권리사에서 공자님 앞에 절을 하고 기도를 하는데 나가래요. 여긴 기도하는 곳이 아니래요. 이게 한심한 거 아니요? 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이런 무식해 갖고서. 너무 유식한 게 무식으로 바뀌었던 거예요. 우리 원래 전통은 사당은 바로 종교예요. 종교. 곧 내 조상님이 종교이니까요.
매년 음력 시월 일일 목신제가 열린다는데 세종 임남수 은행나무제라는 명칭은 괜찮은 건가요?
승모각은 임남수 장군님을 기리는 사당이고, 그리고 육백칠십 년 동안 현 자리에 있는 은행나무는 하나의 신목이에요. 그리고 세종 임남수 은행나무 제는 제의 명칭은 정확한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임남수 장군께서 고려 때 심으셨고, 그 다음에 이 나무를 통해서 나라에 국난이 있을 때 소리로서 알렸거든요. 그러니 바로 이 임남수, 이 혼이 서려 있는 육백칠십 년 된 은행나무는 하나의 신나무예요. 이 나무 말고도 동네에 보면 동네를 지켜주는 느티나무들이 있고 소나무들이 있어요. 박달나무들 있고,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그 오래된 나무는 이 그 고장을 지켜왔고 고장을 봐왔기 때문에 바로 다 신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오래된 나무는 육백칠십 년 동안에 신이 여기 서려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오래된 나무들, 내 고향에 오래된 나무들이 있으면 그 나무에게 물을 떠놓고 아침에 해 뜨기 전에 기도를 하시면 그 소원은 꼭 이루어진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래서 다 오래된 나무는 다 고목이고 신이 서려 있는 나무다라고 보시면 돼요.
오래된 나무란 몇 년을 얘기하는 거?
오래된 나무라는 것은 일갑자를 지나고 이갑자를 지난 게 바로 오래된 나무예요. 일갑자가 육십 년이에요. 그리고 이갑자가 백이십 년이에요. 그리고 백이십 년만 되면 그게 하나의 일겁이라고 하는 거예요. 일겁만 돼도 오래된 나무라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백이십 년 동안 이 나무가 이 자리에 있으면서 세상의 변화를 다 보고 사는 나무거든요. 그래서 바로 그 나무는 하나의 그 역사를 지내면서 그 역사의 숨결, 역사의 희노애락이 다 이 나무는 지켜보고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바로 일겁자, 이겁자만 되면, 이갑자만 되면 다 오래된 나무로 보는데 육백칠십 년 됐으면 몇 겁자일까요? 백이십 년 곱하기 해봐요.
오겁이요.
오 겁? 거의 오 겁을 이 자리에서 지켜오고 있어요. 오, 오갑자가 아니라 총 몇이요? 아, 계산 딸려서 큰일 났네. 나누게 육십 해봐요. 십일 갑자 동안 이 자리에 서 있었다는 거예요. 십일 갑자 동안. 그러니까 십일 갑자 동안 서 있으면서 인간 육십 나이가 되면 반귀신이라고 하고 백이십 년이 지나면 완전 귀신, 신이 되었다라고 하거든요. 인간도. 그런데 바로 십일 갑자나 서 있었던 이 임남수 은행나무는 이 자체가 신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오백 년이 지나면 대다수가 그것은 신 중에 신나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육백칠십 년이 됐기 때문에 임남수 은행나무는 신 중에 신, 그리고 대한민국에 딱 하나밖에 없는 암수, 육백칠십 년 된 암수가 있는 나무는 세종시에 있는 임남수 은행나무만이 처음이에요.